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골든차일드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4일 골든차일드는 주간 아이돌에 출연을 했는데요. Y는 출연 소감으로 사실 제가 상암에서 조세호를 본 적이 있다. 뒷모습만 보여서 뒷모습에 인사를 했다 라고 예의 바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보미는 개인기를 준비했다. 매력적인 눈, 높은 코, 도톰한 입술을 보실 수 있다 라고 비주얼을 뽐냈습니다. 아, 이 친구 정말 귀엽더라고요. 재현은 저는 타투 입술을 가지고 있다. 제가 어깨는 좁지만 비율이 좋다. 저희 회사 본부장님께서 이 정도면 괜찮다 라고 해주셨다 라고 말하면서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정말 멤버들이 하나같이 다 착하고 정말 매력이 많더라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금동이를 캐라 코너는 두 팀으로 나누어서 진행을 했는데요. 빨간 공을 고른 팀은 노동, 파란 공을 고른 팀은 주얼리라고 팀명을 지었습니다. 이날 녹화에서 골든차일드는 어떠한 개인기도 큰 재미로 만들어주는 소소한 개인기 대결하는 모습이 그려졌는데요. 동현은 인피니트 인트로, 인피니트 흉내를, 이대열은 산비둘기 소리를 내 환호를 받았습니다. 태그는 어떤 노래든 전주만 들으면 안다고 이야기하며 러블리즈, 레드벨벳의 노래를 연속으로 맞췄지만 조남지대 노래를 유일하게 맞히지 못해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조남지대는 조세호 씨랑 남창희 씨가 이제 둘이 이제 같이 이제 듀엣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정도는 못 맞춰도 됩니다. 승민은 검도 유단자임을 밝히며 우산으로 머리치기를 하다가 MC 조세호 머리와 1cm도 안 되는 거리에서 멈추겠다고 호언장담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그는 비장한 표정과 반대되는 실력으로 MC 조세호를 겁먹게 만들었는데요. 승민의 머리치기에 동현은 오열 수준의 큰 웃음을 터뜨렸고 최고의 개인기를 차지를 했습니다. 더 많은 예능을 좀 출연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웃깁니다. 이어진 코너는 릴레이 입덕문이었는데요. 이번에는 특별히 나오는 노래에 정확한 안무를 추는 팀이 승리를 하는 방식이었습니다. 특히 동현은 엑소의 Call Me Baby를 완벽하게 소화해 메인 댄서다운 면모를 발휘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피니트, 성열의 내꺼하자 킬링 파트가 나오자 친동생인 대열이 센스있게 커버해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그 결과 노동팀의 승리로 돌아갔는데요. 토크 제로 코너에서는 홍주찬은 무한리필 집에서 쫓겨난 적이 있다. 3명이서 와우 24인분을 먹었다 라고 말을 했지만 Y가 저도 쫓겨난 적이 있다 라고 말하면서 실패를 했습니다. 장준은 저는 인피니트 백업 댄서 시절 티파니 선배님에게 혼날 뻔했다. 제가 인사를 하면서 여자 화장실 불을 계속 껐다 켰다 해서 혼날 뻔하다가 인사를 받아주시면서 풀렸다 라고 말하는 일화를 밝혔습니다. one take 코너에서 주얼리팀은 1분을 기록했고 노동팀은 51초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어 두 팀은 황금 동전 35개로 동점이 되었으나 다시 한번 one take 게임으로 승부를 가려 1초 차이로 주얼리팀이 승리를 했습니다. 끝으로 춤신춤황 Back to the 데뷔 코너에서 장준은 만약 데뷔 때로 돌아간다면 동현이의 신발끈을 꽉 묶어주고 싶다라고 말했으며 지범은 저는 데뷔 전날 숙면했다라고 말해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데뷔 전날 잠이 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골든차일드는 데뷔곡 담다디 무대를 2년 만에 보여주었는데요. 이날 골든차일드는 데뷔 때 입었던 옷을 입고 하니까 기분이 남달랐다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혹시나 아직 이 방송 안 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한 번씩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정말 꿀잼입니다. 화제가 되었던 골든차일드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봤습니다. 아참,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